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매거진입니다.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전라남도가 노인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라남도는 지역 특성과 여건에 맞는 새로운 이천십구 년 전남형 노인 일자리 모델로 실버카페, 웰빙 시니어 체험농장, 행복수의 제작 등을 제안했습니다. 전라남도 관계자는 어르신들이 소득을 보충하고 활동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 더욱 활성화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전광역시가 지역기업 간 형제기업을 맺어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앞으로 대전시와 대전경제단체협의회는 제품이나 신기술을 서로 구매해주고 사용함으로써 지역기업의 매출 증대와 동반성장을 일궈내기로 합의했습니다. 대전시는 의좋은 형제기업 대상기업이 발굴되면 수시로 결연식을 갖고 지역기업 간 동반성장 및 상생발전의 모델로 키워나갈 예정입니다. 경북 경주시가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을 수립했습니다. 내년 경주시는 침체된 경제의 활력을 되찾고 도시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집중할 방침인데요. 이를 위해 신산업 추진, 글로벌 관광 휴양도시 조성, 풍요롭고 활기찬 농어촌, 쾌적하고 안전한 행복도시 건설 등 여섯 개 분야 핵심 과제를 선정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대구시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해소하기 위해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진행된 토론회에서는 대구의 나쁜 인식에 대한 실태를 분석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대구시는 지역의 우수한 역사, 문화 분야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홍보함으로써 부정적 이미지를 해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북 충주시에서 제설 대책이 부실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첫눈이 내린 날 곳곳에서 정체 현상이 빚어졌고 고지대 비탈길 등 취약 지역의 제설 대책이 부적절하게 이루어졌다는 건데요. 이에 따라 충주시는 제설 대책 문제점을 개선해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가 한중 양국의 지방정부 간 교류를 활성화합니다. 이를 위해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교류 활성화 방안을 의논할 계획입니다. 이춘희 세종시장은 이번 중국 방문을 통해 세종시 건설 방향에 관한 시사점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상남도가 불법 도색 사업장 열다섯 곳을 적발했습니다. 적발된 사업장은 정화시설을 갖추지 않고 도색해 대기환경보전법을 위반한 혐의로 적발됐습니다. 경상남도 특별사법경찰은 이들 사업장 모두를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